그러니까 와. 어. 이와 파워입니다. 어, 금고 구 레벨에 중력자탄 십오 레벨 분이 어, 계셔가지고 한번 중탄, 그러니까 스턴만으로 어떻게 보면 클리어하는 건데 중탄 클리어 한번. 그러려면은 산적이가 좀 떠줘야 되는데 삼산적, 음, 금고 레벨이 구 레벨 분이셔서 삼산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저는 되도록이면은 공속 서폿을 좀 한번 해볼게요. 어우, 벌써 중탄 나왔고, 우리 태양님은 돈을 열심히 모아주세요. 자, 이게 보안관이 뜨면 좋죠? 절대 안 뜨죠? 우리 보안관이가 집 나간 지 오래됐어요. 아, 근데 던전 클리어 때문에 한 마리 정도는 성공을 좀 시켜가지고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실패했으면 한 마리 성공.
응, 안 줘.
바로 성공. 에라이씨, 잠깐만. 음. 야, 근데 이십 웨이브부터 데미지가 이러면은, 아, 중탄 많이 약한데? 삼 레벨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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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확실히, 확실히 근데 약하긴 약하다. 중탄 맨 뒤에 있는 애 한 명 놀아요. 와, 이거 안 되면 도와줘요. 저 뭐야, 닌자로 도와줘요. 잠깐. 아, 아이씨. 아이, 참, 안 될라나 그냥? 어, 이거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깰 수 있는 상황이 각이 나와야 되는데 데미지에 뭔가 올빵하는 느낌으로 갔다가, 음, 중탄 개수는 그리고 한 세 마리 정도가, 세 마리에서 네 마리? 위치 최대한 그렇지 뒤로 빼가지고 요번엔 성공하자. 이번엔 성공해야 돼. 공속 구십삼 퍼센트. 우리 사십 퍼센트는 속도를 조금 늦춰보아요. 오! 공속 삼십이 퍼센트가 바로 떴어. 미친 개꿀. 어, 데미지 나올 것 같은데? 진짜 이번에 성공해야 돼. 공속 미쳤다. 인디를 한 마리 더 갈까? 뭐가 이렇게 못 오냐? 중력자탄 저 몇 마리가 저러는 거야? 와, 씨, 앞쪽에 배치를 바로 해줘야겠네. 참, 삼십. 우리 잠깐만 도와줘요. 닌자 한 번만 뽑을까요? 닌자 한 번만 뽑아가지고 잠깐 도와줘요. 한 번만. 여기서 죽으면 너무 아깝잖아. 막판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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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이, 감사합니다. 왜 닌자 존나 세네 진짜. 오케이. 으, 야야야야야야야. 아유 씨. 어우, 야, 데미지 왜 이렇게 밀려 이거. 보고 중력자탄 위치 변경 한번 뒤로 뺐다가 가야 될 것 같아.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요. 어, 잠깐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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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가 안 들어가. 한번 빼, 한번 빼. 뒤로 쭉쭉. 밑에 있는 애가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 어, 한번 뺐다가 자, 다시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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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입.
닌자! 닌자형!
까불고 있네.
아! 아! 아유 이씨, 데미지 뭐야 마지막에 사백만인데 왜 데미지가 안 돼? 몇 마리인데! 아, 초반에 앞에 그거, 아유, 야, 이게 안 되나봐. 어, 얘 존나 약해. 그냥 애초에 저 딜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서. 저건 다음에 한번. 금고 십일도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중탄 클리어를 해볼 건데 사실 전에부터 계속 도전을 했던 거예요. 지금 이 장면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 앞에 편집된 거를 좀 봤을 건데, 이 운빨 존망 게임의 최종병기 니티님이랑 니티님 스펙으로 한번 중탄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 싶으면은 중탄 클리어는 그냥 불가능한 겁니다. 이 게임의 가장 최고 스펙이신데 그거 안 되면은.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 중탄 스턴 해버리면은 몹들이 앞에서 뭉쳐가지고 못 오더라고요. 보스 나올 때는 뒤로 뺐다가 보스가 좀 어느 정도 밀려오고 나서 뒤에 있는 중탄들 앞으로 돌진시켜가지고 타격하는 쪽으로 한번 해봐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좀 더, 더욱 더 풀공속을 한번 노려서, 음, 그냥, 아, 나 블루비 왜, 왜 소환했네. 여기서 어떻게든 공속 삼십 퍼센트를 뽑아볼게요.
전지 좀 더 하고
이거 삼십 웨이브 한 사십부터는 뽑아가지고 갈 거임. 저거 몇이에요? 골드? 오만 육천? 삼십사에 오만 육천? 역시 해주고 사십 웨이브니까 이제부터 개구랑자 도배 들어가요.
전지 좀 더 하고
어... 사십 웨이브 거진 메인딜이 있는 것 맨키로 잘 잡는데? 아, 그리고 나중에 혹시 보스 잡을 때 모노폴리맨 뒤로 좀 빼주세요. 왜냐면 모노폴리맨으로도 잡으실 스펙이시어서. 예, 나중에 나중에. 와, 오십인데 이렇게 왜 이렇게 편안하게 잡지? 원래 이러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직 공속이 아, 백삼십 퍼센트? 아, 위에도 독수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상당히 높은 거구만.
까불고 있네.
과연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육십 웨이브 지난번에는 못 잡았었나? 자, 칠십 웨이브고요.
지금 현재 공속 이백 퍼센트. 아, 행운성. 자, 중탄만으로 잡고 있습니다. 어우, 야, 씨, 팔십 잡겠는데? 야. 아이씨. 역대급 공속 한번 보고 싶다. 이백십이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삼십 퍼센트만 나와줘도. 아이, 끝장나는데, 이거. 제발. 아이, 공격력, 아이. 지금 현재 중탄 공격력은 삼천이백만. 삼천이백만. 미쳤다, 미쳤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발굴 중. 아, 공격력. 아. 이제 나머지는 독수리로 챙겨주자. 호랑이 사부? 그래, 호랑이 사부. 자, 칠십팔 웨이브. 제발 마지막. 이 정도 공속이면 베인도 올인했을 때 순삭했던 라인을, 그런 수준인데 요 정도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팔십 웨이브 이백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와, 양법사도 데미지가 몇입니까? 와, 어, 양법사도 칠천만 데미지야? 네. 일단 저는 뭐 데미지가 안 나옵니다. 업그레이드 안 했기 때문에. 중탄 클리어가 됐네요. <laughs> 되는데? 야, 마지막에 골드량은 사백칠십만 골드. 크, 중탄 데미지 칠천칠백만. 와, 아니 이분은 못하는 게, 이분은 안 되는 게 뭐야? 저 혹시 니트님 괜찮으면 양법 클리어 한 번만. 우리 이것도 실패했었는데.